이월 십일일 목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늘은 새생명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새생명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어려운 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며 그 말씀의 뜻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어렵지만 기도로 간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 그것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 모두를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비록 각 처소에서 온라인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신령과 진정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크신 은혜와 말씀을 생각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하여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 사도 베드로가 우리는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힘써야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넘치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도 들어가기에 넉넉함을 가지기 위해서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왜 사도 베드로가 이것을 언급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을 지금 방해하는 무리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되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이 장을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그 거짓 교사들에 대해 하나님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 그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같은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더 이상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지 않게 되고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은 없어지고 오직 멸망의 길로 우리들을 그들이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전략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우리들에게 조용히 침투해 들어와서 우리를 그 멸망의 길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듯하나 교묘히 그리고 사사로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전함으로 우리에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그들은 거짓 가르침을 준다는 것입니다. 일단 예수님에 관해서 하나라도 성경과 다르게 해석을 하고 또 결국 자신을 메시아라고 결론 짓는다면 무조건 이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그렇게 잘못된 진리를 가르치며 호색하기 위해 육체적인 성적 행위들을 요구하고 또 자신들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 가정을 파괴하고 빚을 내서라도 헌금을 하라고 강요합니다. 직장과 학업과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지 또한 모두 떠나라고 버리라고 강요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와 어긋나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절대로 그들의 미혹하는 거짓 가르침에 관심도 갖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기도하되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친구들과 지인들도 그들에게 노출이 되거나 넘어가지 않게 되는 것을 위해 우리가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길이 패망의 길이요 멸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큰 홍수의 심판 가운데 방주에 올라서지 못하여 죽게 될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 떨어졌던 유황과 불의 멸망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될 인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지옥에서 던져져서 어두운 구덩이에서 심판을 기다려야만 하는 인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려운 시기일수록, 사회가 혼란할수록 이런 이단들이 더욱더 기승을 부립니다. 왜냐하면 이럴 때 우리의 믿음에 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만 느슨해지면 그들의 공격의 타겟이 될 실수들을 우리가 저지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어려운 환경을 탓하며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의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목회자, 그리고 또 세우신 교회의 리더들을 비방하고 불만을 늘어놓게 됩니다. 그런 행동을 우리가 하는 순간 그들은 어느새 그것을 알고 맞장구를 쳐주면서 조용히 우리에게 접근해서 우리를 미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들의 전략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변함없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어 그들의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길 간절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제 오늘의 본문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 계속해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처음으로 그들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바로 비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 절의 끝부분에 보시면 그들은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고 말해줍니다. 또 십일 절에 보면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는데, 십 절 첫 부분에 보면 그들은, 즉 거짓 교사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그리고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고 말해줍니다. 그럼 영광 있는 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십 절 앞부분에 보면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는 자들은 바로 거짓 교사들, 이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관하는 이는 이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며 우리의 생사, 화복에 대한 모든 결정권을 가지고 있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늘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바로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래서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이 있게 될 것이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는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있게 되어 교묘히 그리고 사사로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호색하고 욕심을 채우기 위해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형벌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도 하지 않는데 그들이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영광 있는 자들은 바로 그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대해 바르게 알고 그것을 온전하게 진리로 믿어 하늘나라의 영광을 얻게 된 우리 모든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 하늘나라의 영광을 얻게 되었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겁도 없이 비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어도 되는데 왜 예수님을 그토록 고집을 피우며 믿고 있냐고 비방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토록 잘못된 진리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지 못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당돌하게, 자신만만하게, 그리고 전혀 떨지 않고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무식할, 무식한 것일까요? 바로 그들이 지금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늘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이 땅에서의 맡겨진 사명을 묵묵히 행하며 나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무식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베드로가 오늘의 본문 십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사도 베드로는 잡혀서 도살당하게 될 짐승의 거짓 교사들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죽게 될 것을 모르고 그 죽음의 길로 끌려가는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사역을 알지 못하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 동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짐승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과거의 잘못된 습관들을 따라 육체의 정욕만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 그래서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게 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의 본문 십이 절 이후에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을 통해 진리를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방하면서 멸망으로 가는 이들이 하는 잘못된 행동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나누기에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것은 다음 주에 다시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본문을 통해 사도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비방에 대해 두 가지를 살펴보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왜 비방하는 거짓 교사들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짐승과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바로 그들이 그 길이 멸망의 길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모르고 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왜 멸망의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중에 무엇이 진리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길이 멸망의 길로 가는 길인지도 모른 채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저 같은 이제 목사나 또 교회의 리더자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 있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들을 통해 저도 더욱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목회자로 훈련되어지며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런 과정 중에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달되는 방법이 중요하고 더욱이 그것을 알게 된 경위가 분명하여 사실이라는 것이 확실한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용히 알아보면 대부분은 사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듣게 된 소문인 경우가 많고, 그 사람을 사랑으로 조용하게 다시 바른 길로 인도해 주려는 의도가 하나도 없고 그저 비난하고 비방하고 깎아내리려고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비방은 분쟁과 분열을 만들거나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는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악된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우리들이 직접 눈으로 보거나 들어서 알게 된 사실일지라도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거나 자세히 알아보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부분, 찰나의 순간들을 보아서 오해를 하고 쉽게 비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비방하고 비판하는 것을 서두르고 있는 것일까요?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고 하늘의 소망, 영생의 소망을 갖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야 합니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이신 말씀만을 우리들의 마음에 심어 잘 자라나게 해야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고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들을 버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며 얻고자 할 때는 큰 무기가 될 수도 있지만, 예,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소망을 얻고자 할 때에는 하나도 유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왜 다른 사람들을 쉽게 비방하는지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마음에 그 사람을 향한 악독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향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악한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두 번째 이제 비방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서도 이야기하겠지만 교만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쉽게 비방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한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우리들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꼬투리를 잡았으면 사실 여부를 잘 알아보기도 전에 그들에 대해 나쁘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함으로 끌어내리고 잘못되는 것을 보고자 하는 나쁜 마음이 우리를 서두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하고 천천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사랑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비판하고 비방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하게 되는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할 그 어떠한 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심판자이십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향해 더디 화를 내시고 인내하며 사랑함으로 바른 길로 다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 없이 그냥 맹목적으로 그 사람을 깎아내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비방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는 죄악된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심판자이심을 아는 우리가 그런 실수를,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비방하는 실수를 반복하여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교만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오늘의 말씀 이 장 십일 절에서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야고보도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 이어 십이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똑같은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누가 누구의 잘못과 허물을 드러내기에 우리는 전부 죄인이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심판자가 아니라 심판을 받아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 비방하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삶이 힘들고 고단하고 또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이 우리들에게 있게 되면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목회자 그리고 세우신 교회의 리더들을 비방하고 불만을 늘어놓게 되는 실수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절대로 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으로 인해 영안이 가려져서 잘 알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지켜주시고 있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지역사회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고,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비록 부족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목회자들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와 목회자들에 대해 불신하며 불평하고 비방하는 모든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지 못해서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써 멸망의 길로 가게 하려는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있게 되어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을 훼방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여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이 땅에서의 삶을 성공적으로 살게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말씀 앞에 겸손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진리인지 몰라서 비방을 쉽게 하여 멸망의 길로 가는 거짓 교사들과 같이 우리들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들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을 항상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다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헤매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들 안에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들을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의 기도와 기도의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